작은 사이즈까지 다양한 낙지 네 마리 만 원씩 이렇게 지금 오늘도 판매를, 굉장히 굵은 사이즈부터, 야, 횟감용 광어 <laughs> 되는데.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 소래포구 난전어시장 찾았습니다. 전주에 낙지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오늘은 난전에 어떠한 수산물이 나왔는지 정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난전시장에는 손님들이 좋은 직거래 수산물 구매로 많이 들어오셨네요. 오늘도 저 낙지로 가득하네. 여러분 보이시나요? 큰 대야에 이렇게 많은 낙지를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야, 사이즈 좋은 큰 낙지부터 작은 사이즈까지 다양한 낙지를 판매하고 있네요. 자, 소래포구 난전시장 지금 분위기고요. 보고 계시는 것처럼 낙지가 두 마리 만 원, 세 마리 만 원, 네 마리 만 원씩 이렇게 지금 오늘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낙지 굵기 보이시죠? 와, 굉장히 굵은 사이즈부터 이렇게 샤브샤브용, 탕탕이용까지 다양하게 지금 낙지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낙지, 간재미, 뭐 다양한 수산물 오늘 많이 나왔고요. 확실히 물때가 좋아지니까 다양한 수산물이 오늘 많이 나왔네요. 서대, 장어, 뭐 전부 다 한 채반에 단돈 만 원씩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버님 오늘 신선한 수산물 많이 구매하셨네요. 야, 낙지 진짜 좋다. 어. 다리가 다 달려있고, 이렇게 낙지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소래포구 난전시장에 가득 나왔으니까 시간 내셔서 한번 인천 여행시 낙지 구매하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발이 다 달려있습니다, 여러분들. 와, 낙지 정말 좋네요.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신선한 낙지가 오늘 가득 나와 있고, 자, 입구 쪽에 들어오셔서 왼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이렇게 낙지부터 다양한 수산물 판매하고 있는데, 이 사장님이 낙지가 굉장히 신선하게 잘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낙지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졸복, 돌도다리, 광어까지 다양한 횟감들이 가득 나왔네요. 자, 이런 광어는 피 빼기 작업을 해서 바로 횟감이 가능한 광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물메기, 장대, 농어 같은 경우에도 거의 한 채 반에 만 원 가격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낙지, 와, 세 마리 만 원. 오늘도 여전히 새우는 안 보이고 있고요. 각종 재미부터 한 채 반에 만 원씩에 판매하고 있는 아귀, 물메기 위주로 오늘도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물메기 구매해서 김치 넣고 찜해 먹거나 매운탕으로 끓여 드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곳곳에 이렇게 한 채 반에 단돈 만 원씩 정도에 전부 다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이런 정보를 여러분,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야, 횟감용 광어. <laughs> 광어 지금 등 많이 나왔네요. 보시죠, 여러분들. 돌도다리부터 광어까지 다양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 이런 광어는 얼마씩이에요, 사장님? 아, 이만 원. 자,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렇게 신선한 횟감용 광어를 한 채반에 이만 원이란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횟감을 하신 분들은 이렇게 소래포구 난전시장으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갑오징어 사이즈 좋은 횟감용 갑오징어가 지금 가득 나와 있고, 갑오징어도 대부분 만 원이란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배가 노란 복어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네요. 소래포구 난전시장에 오시면 다양한 횟감부터 선어 수산물이 가득 나왔으니까 필요하시면 소래포구 난전시장 추천드립니다. 아, 광어
오늘 이만 원이에요.
한 마리에 이만 원. 어, 자, 횟감 광어 사이즈는 한 이 킬로그램 이상 되는데 단돈 이만 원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 돌도다리도 이만 원이란 가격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거 한 마리 사가지고 회 떠 드시면 두 분, 세 분이서 푸짐하게 먹을 수 있겠네요. 자, 지금 낙지 구매하는 분들이 계속 오고 계시고요. 이렇게 소래포구 난전시장은 직거래로 자연산 수산물을 바로 배에서 내리자마자 파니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신선한 수산물 구매하러 오시는 것 같습니다. 와.
얘나 얘.
자, 지금도 이렇게 신선한 국산 낙지 구매하러 많은 분들이 오셨고, 오시면 이렇게 탕탕이용 낙지는 네 마리에 만 원이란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유,
와, 이런 거 네 마리 구매해서 탕탕탕탕 썰어서 술안주 하면 진짜 좋겠네요. 자, 지금 이렇게 한 봉다리 이렇게 만 원. 아,
큰 거는 저거 한 개나.
자, 이렇게 작은 사이즈 낙지는 탕탕이, 큰 사이즈는 샤브샤브 하거나 조림용으로 먹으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소래포구 난전은 제가 자주는 못 오지만 이렇게 가끔씩 인천 여행 시에 한 번씩 들려보는데, 다양한 아귀부터 물메 다양한 수산물을 판매하고 있으니까 여기 오시려면 만 원, 이만 원 한 장 먹으시면 푸짐하게 구매하는 장소로 유명합니다. 어, 횟감. 어, 완전 횟감이네. 광어, 돌도다리 뭐 다양하고 있고, 그리고 오늘은 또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 망둥어가 가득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장어부터 광어 뭐 다양한 횟감들이 오늘 많이 나왔고요. 어, 꽃게가 나왔다. 꽃게, 농어, 장어 뭐 다양한 수산물이 오늘 가득 나와서 이렇게 필요하시면 이렇게 구매하러 오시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선어 수산물들은 대부분 만 원이란 가격에 판매하고 있고, 다양한 갑오징어부터 완주로 푸짐하니까 시간 내셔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소래포구 난전시장 장어, 황석어, 광어, 오늘은 꽃게까지 다양하게 나왔네요. 와, 완전 횟감이다. 여러분들 저렇게 사이즈 좀 돌도다리를 판매를 하고 있고, 즉석에서 이렇게 회 떠서 먹을 수 있으니까 이런 정보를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꽃게는 얼마예요? 키로예요. 아, 오늘 꽃게는 키로에 만 오천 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고, 가격대가 그래도 굉장히 많이 내렸네요. 생물 꽃게를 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쭈꾸미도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쭈꾸미, 물메기, 간재미, 확실히 물때가 좋다 보니까 이렇게 신선한 수산물들이 가득 나왔다는 정보를 안내해 드립니다. 그래도 날이 추워서 그런지 몰라도 상인분들은 많이 나오지 않으셨는데 그래도 이렇게 오시면 굉장히 다양한 수산물이 가득 나와서 혹시라도 소래포구 난전시장 오시면 이렇게 각종 횟감부터 선어 수산물까지 다양하게 구매할 수 있다는 정보를 안내해 드립니다. 자, 그래도 왔으니까 끝까지 어떤 수산물을 판매하고 있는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식이야?
삼식이 키로에 삼 킬로그램 이만 도다리.
아,
언니야 키로에 만 오천 원, 이만 원짜리 만 원짜리 이게 키로에 만 원.
야, 도다리 만 오천 원, 이만 원이면 진짜 좋네요. 다 자연산이고. 삼식이는 얼마예요?
삼식이 키로에 만 원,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
삼 킬로그램 이만 원이요? 야, 이거 매운탕 끓여 먹으면 정말 좋은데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씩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 지금 바로 오시면 이렇게 신선한 생물 삼식이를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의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철탑 바로 중앙 쪽에 위치하고 있는 장소고요. 이 소래포구 난전시장 오셔서 이렇게 신선한 삼색이 구매해가지고 맛 좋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알이 꽉 차있네. 보시죠 여러분들, 이 정도 신선함을 유지하고 있으니까 어, 소래포구 난전시장 오셔가지고 이렇게 다양한 삼식이부터 장어, 각종 농어, 광어, 횟감까지 가득하게 지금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여기도 이렇게 광어가 가득 나왔네요. 횟감, 광어부터 물메기, 말린 생선까지 진짜 없을 게 없을 정도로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시간은 한 네 시 정도, 다섯 시 정도 되면 한 폐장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좀 지나면 가격을 조금 낮추는 경향이 있으니까 오히려 오후 시간대 오셔가지고 떨이를 노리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와, 쥐치가 이렇게 또 나왔네요. 확실히 소래포구 난전시장은 단점이 현금밖에 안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금이나 계좌이체밖에 안 되니까 오실 때는 현금을 가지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삼식이. 야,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신선한 삼색이가 가득 나와 있고, 야, 이런 거 구매해가지고 매운탕 끓여 먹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 여기 있는 수산물들이 전부 다 만 원씩이랍니다. 직접 와서 보시면 진짜 느껴지지 않으시겠지만 이렇게 물메기, 아귀, 광어까지 전부 다 만 원 한 장이면 푸짐하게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와, 겨울에 꽃게가 또 이렇게 한가득 나왔네요. 꽃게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이렇게 암꽃게 나와 있습니다. 꽃게 필요하신 분들은 소래포구 난전시장 오시면 꽃게부터 각종 망둥어까지 다양하네요. 와, 이 망둥어는 또 조림해 먹으면 좋겠네요. 보시죠 여러분들, 사이즈 좋은 망둥어가 나와 있고 꽃게도 잘 나와 있고 키로에 만 오천 원이라는 가격에 오늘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거 진짜 매운탕 끓여 먹어 찌개 먹으면 굉장히 좋겠네요. 어, 범겠다. <laughs> 자, 보시죠 여러분들, 대하에 찌가 가득합니다. 저 봉다리 가득히 구매하셔가지고 푸짐하게 드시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계신 것 같네요. 소래포구 난전시장만의 멋이죠. 어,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만 원의 낙지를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 확실히 장사가 잘 되네요. 아, 자, 이렇게 직거래로 판매하니까 이런 점이 좋네요. 아, 낙지.
자, 사이즈가 세 마리 만 원짜리.
싱싱한 걸로 주세요.
음, 좋네요, 정말. 자, 발이 다 달려있고, 낙지 필요하신 분들 소래포구 난전시장 추천드립니다. 와, 낙지. 계속 사람들이 오고 있습니다. 낙지 구매하러. 오늘 소래포구 난전 어시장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실시간으로 촬영을 해서 바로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들의 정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